Hva?! Oh, <laughs> i max One on four Don't remaining. <laughs> Friendly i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 The user is online and active 오늘도 끝나고 아이씨. 게임 한번 끝. 소리 안들아소거면 제대로 쏴, 다 쏘라고. 자나 이제 타격 있다. 발자국 없고요. <laughs> 일단 있다, 일단 이제 발자국 있다. 내려. 네, 라카베라 저기 있어요. 카베라 저기 있어요. 카베라 저기 있고요. 카베라 말고 안 왔네. 이들 강아지들 짱박겼을걸 얘거 컷이구요. 카베라 말고 한명더 있어 위에. 발키리 컷. 굿 에이 hey, 디퓨저. 어? c 인야 yeah. 뒤에 두고 있는데? 야이 씨발 로마. 뒤기 누구 있는데? 어어야야자 빨리 잡아 빨리 잡으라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잡으라고 그렇지 아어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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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시오 의사 양반 위에서 미쳐 날뛰고요 뒤에 있어요 뒤에. 원플로라라이 없잖아 아, 이언트라이언트다이언트라이언이다트스트이언이이 <laughs> <laughs> 빨리 얘가 지하에 지하에 근데 빨리 와봐요 퓨즈 야 일로 와봐 내려와봐 여기 없는데 아퓨즈에까마이트야 빨리 와봐 여기 한명컷 우측으로 날려요 나도... 블리츠님 여기 좀 여기 좀 까봐 뭐안 아, 까도 이긴 거 아닙니까? 라이스 미라 안에 나이스나이스야디피 여기서 디피 여 지금 어차피 들어와야 돼. 나이스 라이스. 나이... 아, 미친. 미친. 다미이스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 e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친. 미 t o a 이스왜 나갔어? 야, 왜 나갔어 쟤? 뭐야. Uh bomb has been located by our four. Changing max for last stop standing here's a victory not friendly's victorious hostile's eliminated I One more I'm a dog. ready. I'm ready. I'm ready. I'm ready. Oh, okay. 미라 여기, 아, 엘라 여기.